잠시만, 지금 살아남기 하는데 보고 가십샤. 참고로 오늘 진짜 레전드입니다. 어그로임 오. 와, 이번 판 첫 룹상자. 과연 두구두구. 오, 전기톱 영상각은 못 챙겼지만 나름 괜찮아요. 헤헤. 아까 좋은 거 나왔으니 이번에는 더블로 산탄총 들어가자. 쓰레기 야르. 포빈 레아가 살아남기 준비하는 양. 참고로 이거 백 배속이에요 디디. 오늘은 모루에서 살아남아 볼 겁니다. H. 와, 대박 식량 진짜 짱 많죠. 마시오. 굶어 죽을 일은 없을 듯. 이사 첫날은 춤 대결인 거 아시죠? 춤신 추망의 대결. 잉, 이게 뭐죠?
사슴은 히코 언니 따라가다가 혼자 자빠지고 알파 늑대는 계속 생성되고 난리도 아니네요. 하하하.
갸갸 살려주세요. 갑자기 아무것도 안 한 개구리한테 시비 걸어보기. 앤 도망치는데 창은 왜 떨구는 거야? 뭐하네 우리 사슴이? 수많은 음식을 보고 잠잠해진 사슴이 진짜 배고픈 거였구나. 빙빙 돌아가는 회전 목마처럼. 우알깍 나 왜? 뭐? 우리 좋았잖아. 왜 그래? 어, 진짜 다음부터 음식 안 나눠줌.